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뭐지? 아, 보물섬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잠시만요. 이거 봐보세요. 지금 제가 이거 새끼도 로벅스 모아서 열심히 샀고, 균도 열심히 많이 모았고, 이것도 열심히 마, 많이 모은 거예요. 제가 여기서 얻은 돈 좀 한번 해볼게요. 뭐가 나올 것인지. 이상 왔네요. 일단 제가 보물섬 만들기인데 로벅스 한번 써볼게요. 아, 제가 실버버튼 만들어봐요. 응, 싫어요. 만들고 싶은 거 아무거나 만들 거예요. 그냥 실버버튼 만들어야겠다. 잠시만요. 아, 오늘이 마냥 만한 영상이 되겠군. 그냥 단단하게 이걸로 실버버튼 안 만들고 그냥 단단하게 이걸로 만들게요. 아, 지금 튼튼한. 와! 슝. 여기서 제가 어떻게 버티냐면요. 어디 왕 저쪽에 오다는 줄 알았네. 일단 저쪽으로 보게 해줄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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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리고 어, 왜 이렇게 켜? 어, 됐다. 더더더더더더더. 잠시만. 잠시만요. 저 배 타는 것까지요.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도전해. 비. 어디까지 가는지 봐도 저쪽으로 가는 줄 알았어. 난 또 저쪽으로 가는지. 남자, 남자다. 네 칼에 불려. 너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봐줘. 내용. 그래도 이건 단단하니까 빨리 안 부서져요. 돈 미쳤다. 안 부서졌으면 좋겠다. 다음 세계로 왔도로. 왜 또 무슨 세상이지? 제가 여러분이 없을 때 한 여기까지 와봤거든요. 몇 번째지? 하나, 둘, 셋. 다섯 번째까지 와봤거든요. 어우. 그만 좀 부딪혀라. 이렇게 해서 잘 보여. 그만 좀 부딪혀라. 일단 혹시 모르니까 또 좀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전화 바로 끊을게. 안녕, 녕, 녕.